김해시 봉화마을에 있는 노무현 묘역에는 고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국민들의 존경, 사모, 사랑의 메시지를 담은 두께가 얇고 넓적한 돌이 있습니다. 바로 박석입니다. 박석에 담겨있는 문구 몇 개를 소개합니다. 당신을 잊지 않겠습니다. 노짱 영원한 대통령. 당신 국민이어서 행복합니다. 가장 바보였기에 오히려 위대했던 분. 박석에 새겨진 글귀를 통해서 우리는 대한민국 대통령 노무현의 삶을 기억하고 추억할 수 있습니다. 진주대첩 광장에도 박석이 있습니다. 진주대첩을 이룩한 1592년을 기념하는 뜻에서 1592개의 박석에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박석에 담긴 문구 몇 개를 소개합니다. 강의 도시 부강 진주, K기업가 정신의 산지, 진주 르네상스 포용도시로 비상하라. 박석에 새겨진 글귀에서 무엇이 보이십니까? 진주대첩이 가지는 역사와 정신을 발견하셨습니까? 물론 모든 박석에 이런 문구가 새겨져 있는 건 아닙니다. 다만 진주대첩의 역사와 정신이 담겨 있어야 할 공간에 진주시의 행정구호를 연상시키는 문구가 버젓이 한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 문제라는 겁니다. 진주시가 공모한 진주대첩광장 바닥재 문구 내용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1의 기적인 진주대첩 승전, 제2의 기적인 K기업가 정신, 제3의 기적이 될 우주항공산업도시 등 진주시의 어제와 오늘을 상징하는 문구 등이 있습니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노무현 묘역의 박석에 김해시의 행정구호 따위는 없습니다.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것입니다. 역사의 지나친 신성화도 경계해야 하지만 역사의 사유화 비판을 초래하는 행위 역시 삼가해야 합니다. 역사를 과도하게 사유화하고 토호처럼 이익을 편취하려는 시도에 대해 류건 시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역사를 사유화한 권력과 기득권의 말로가 어찌 되는지 역사는 일찍이 다 알고 있다. 진주대첩광장 박석을 보면서 든 생각입니다.